호쉐아 십삼 장. 에프라임이 말할 때에는 두려움이 있었고 그는 이스라엘에서 높임을 받았으나 바알로 유죄하여 또 죽었다. 또 이제 그들은 죄짓기를 계속했고 또 그들을 위해 그 은으로부터 주조한 우상을 만들었고 그들이 만든 모든 우상들은 그들의 기술로 기술자들이 작업한 것이라. 그것들은 말한다. 제사 드리는 사람은 송아지에게 입맞추도록 하라. 그러므로 그들은 아침의 구름 같고 또 이른 아침의 이슬 같고 타작마당에서 날아다니는 겨 같으며 또 창으로 나오는 연기 같도다. 그러나 나는 이집트 땅에서부터 네 하나님이니 나 외에는 신들을 너는 알지 말고 또 구원자가 나 외에는 없도다. 나는 너를 광야 곧 가뭄의 땅에서도 알았다. 그들 목초지에서 또 그들은 배불렀고 그들이 배부르고 나자 또 그들의 마음은 높아졌으며 그러므로 그들이 나를 잊어버렸다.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같이 될 것이며 표범같이 길가에서 숨어 기다릴 것이라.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에게 가까이 가며 또 그들의 마음을 닫는 것을 찢으며 또 거기에서 사자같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또 들짐승도 그들을 찢을 것이라. 또 그것이 너를 파괴하도다 이스라엘아. 이는 네가 나를 대항하였고 내 돕는 자를 대항하였음이라. 네 왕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? 내 모든 도시들에서 너를 구원한, 구원할 자이며 또 너를 통치하는 자들이니 내가 왕과 왕자들을 나에게 주소서라고 말했던 자들이라. 나는 네게 내 분노를 내 분노로 왕을 주었고 또 진노로 그를 잡아갔도다. 에프라임의 범죄는 숨겨져 있고 그의, 죄, 그의 죄는 감추어져 있도다. 아, 아이의 산통들이 그에게 왔으나 그는 지혜롭지 않은 아들이라. 이는 때가 되어도 아이의 태 열림에도 그는 서있지 않을 것이라. 스올의 손에서부터 내가 그들을 속전할 것이며 죽음에서부터 내가 그들을 구속할 것이라. 어디에 네 재앙이 있느냐 죽음아? 어디에 네 파괴가 있느냐 스올아? 봐주는 것이 내 눈앞에서 숨겨졌도다. 비록 그가 그의 형제들 중에서 열매를 많이 맺어도 동풍이 올 것이며 사막에서부터 여호와의 바람이 올라와서 또 그가 그 샘을 마르게 하고 또 그 물 근원을 메마르게 할 것이다. 그는 창고를 또, 또 모든 보물 그릇들을 약탈할 것이라. 사마리아는 죄값을 감당해야 할 것이니 이는 자기 하나님께 반대해서 반항하였음이라. 그들은 칼로 쓰러질 것이며 그들의 어린 아이들은 땅으로 던져질 것이며 또 그 임산부들은 배가 갈라질 것이라.